난 항상 내 재산의 99%는 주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나는 오히려 계속 주식은 계속 같이 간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 떨어지면 오히려 더 살 수 있는 기회. SNS 쪽이 지금 너무 오랫동안 패권이 좀 유지가 됐고, 이제 기술이 바뀌고 있거든. 신기술이 생기고 새로운 SNS가 생겼을 때 2년 안에 1조 단위 매각이 이제 터지더라고. 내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소녀시대를 좋아해서 그때 SM엔터테인먼트 주식을 좀 사려고 이제 했었는데, 그때가 딱 지금 우리 회사 기업 가치야. 안녕, 나 랩팩의 최인숙 대표라고 해. 오늘 만나서 반가워. 좋은 얘기 많이 하자. 그래서 나는 이제 법적으로 부모님을 동행해야 되는 때부터 주식 투자를 했어. 난 항상 내 재산의 99%는 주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또 두 가지 주식일 텐데 이제 상장 주식 하나, 우리 회사 주식 하나. <laughs> 나는 이제 우리 회사를 내가 창업한 거잖아. 그럼 이제 주식이 생긴 거고, 나는 이제 그걸 매입해서 내가 직접 키우는 거고, 상장 주식은 나 대신에 잘 키워줄 사람들을 선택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. 나는 이제 뭐 그렇게 되게 액티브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아.
좀 장이 안 좋아서 괜찮으신지.
장이 안 좋으면 안 좋지. <laughs> 15년 투자를 했어, 주식 투자를. 그간에 수많은 경제위기가 있었고, 그래서 그 패턴이 이제 보이더라고. 나는 오히려 계속 주식은 계속 같이 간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 떨어지면 오히려 더 살 수 있는 기회. 단 이제 내가 좋은 주식을 갖고 있다는 전제하이겠지. 그래서 그거를 나는 생각하고 있는 이상은 뭐 별로 심리적 동요는 없어. 물론 안타깝긴 하지만. <laughs> 주식 투자를 한 건 정말 사업할 때 나한테 모든 능력을 이제 다 불어 넣어준 건데, 재무제표도 당연히 엄청 난 잘 알고 있고, 대학교 때 수업 안 듣고 재무제표 공부했거든, 혼자서. 그래서 이제 누가 얘기를 하던 재무적 지식이 있고, 그 다음에 나는 상장사들을 A부터 Z까지 다 공부했었어. 그래서 뭐 제지회사, 뭐 종이회사들부터 뭐 철강회사들부터 다 분석하면서 이제 기업을 분석하는 방법을 보다 보니까 산업을 보게 되고 트렌드를 보게 되더라고. 그래서 사실 유튜브라는 트렌드를 내가 찾게 된 거야. 왜냐면 내가 투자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LTE가 나올 것 같아. 그럼 LTE 투자를 미리 해놓고, 뭐가 나올 것 같아. 그럼 뭘 먼저 해놓고, 먼저 해야 수익이 나는 일을 공부했었다 보니까 사업을 할 때도 지금 유행하는 걸 한 게 아니라 3년 뒤에 어떻게 되지? 5년 뒤에 어떻게 되지? 약간 이걸 되게 잘 찾게 된 감이 생긴 것 같고, 그 다음에 좀 성공하는 기업들의 공통점 무엇인가? 창업자 어떤 데는 뭐 모럴 해저드도 많이 있고, 또 창업자가 엄청 잘해서 혼자 막 다 <laughs> 이기는 것도 있고, 그런 케이스를 많이 공부했다 보니까 뭔가 나도 이제 회사를 창업할 때 나는 지금 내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거든. 그러니까 나는 500원에 <laughs> 이제 액면가로 투자를 했고, 지금 아무튼 뭐 수천 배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럼 이거를 수만 배 늘리려면 어떻게 할지를 고민하는 거고, 또 내가 언젠가 훗날 또 다른 창업을 하게 됐을 때는 출자금, 투자금이 많아지게 되면 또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나는 이제 앨런 머스크가 내 경제적 자유의 이제 <laughs> 어떻게 보면 핵심 이제 성공사례라고 볼 수 있는 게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, 그러니까 이제 <laughs> 정말 트위터를 사고 싶다고 사는 걸 보고 정말 아, 이거 경제적 자유다 라는 생각을 이제 했고, 이제 두 번째로는 자기가 이제 옛날 1,000억 exit를 했을 때 1,000억을 그대로 쏟아 부어가지고 이제 스페이스X를 만든 건데, 그 또한 나도 하고 싶은 일을 좀 내가 투자한 거라고 좀 보거든. 그래서 나도 언젠가는 자본 규모를 높인다면은 더 큰 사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나중에 생각도 하고 뭐 그러고 있어. 최근에도 좀 이런 트렌드 공부를 좀 스스로 좀 연구를 좀 많이 했는데, 확실한 거는 결국에는 SNS 쪽이 좀 비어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SNS 쪽이 지금 너무 오랫동안 패권이 좀 유지가 됐고, 이제 기술이 바뀌고 있거든. 4G에서 5G로 넘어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기술들이 개발되면서 이제 VR이나 AR 쪽이 나는 엄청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나도 이게 영상 컨텐츠 이제 회사로서 어차피 내 신조는 영상의 다음은 영상이다거든, 그냥. 그래서 이제 우리는 계속 이 길을 걸어갈 건데, 만약 다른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SNS가 변할 거다라는 사실. 그러니까 어떻게 변할 거냐면 이제 난 전 세계 모든 AR, VR 기기를 다 사서 써보고 있거든. 근데 그러면은 어떻게 되면은 이제 핸드폰에 그 슬라이드가 없어져. 핸드폰은 이거 올리는 게 아이폰에서도 핵심이었는데 슬라이드가 없어지고 좌우와 큰 화면이 생겨버려. 그러니까는 지금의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을 보는 그 패턴이 없어질 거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슬라이딩 하는 거는 VR 끼고 하면 너무 힘들더라고. 막 이게 막 이렇게 막 어려워. 거기선 차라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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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우가 더 편하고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. 아, 그러면 이제 SNS도 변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최근에 유행하고 본디 같은 것도 내가 예상한 그대로를 이제 구현한 회사라서 진짜 주식 투자하고 싶어가지고 바로 소재지가 어딘가 막 찾아보고 했는데 상장사는 아니더라고. 그런 사업이 아마 이제 난 유명할 거라고 좀 보고 있고, 또 이제 내가 빅데이터를 다 공부해 봤을 때 신기술이 생기고 새로운 SNS가 생겼을 때 2년 안에 1조 단위 매각이 이제 터지더라고. 그래서 아마 이제 수많은 창업자들이 지금 VR, AR, 그걸 메타버스라고 표현하기도 하지만 아무튼 난 그냥 VR, AR라고 하는데, 그쪽에 있는 SNS에 관련된 회사들이 아마 좀 패권을 좀 가져가지 않을까, 난 좀 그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다들 좀 VR이 불편하더라도 꼭 좀 써봤으면 좋겠어. <laughs> 정말 재밌어. 이제 그게 가벼워질 거라는 거지. 옛날 핸드폰 무전기였을 때 사람들은 아마 언젠가 아이폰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지금 나는 이제 이만한 무전기를 <laughs> 이제 눈에다 한번 차보고 있는 거지. 정말 재밌어.
정말 멋진 회사들과 합병한다던가 좀 뭔가 이 분야의 급을 좀 높이고, 엔터테인먼트사들이 옛날에는 우리랑 비슷한 이미지를 받았다고 생각하거든. 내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소녀시대를 좋아해서 그때 SM 엔터테인먼트 주식을 좀 사려고 이제 했었는데, 그때가 딱 지금 우리 회사 기업 가치야. 근데 지금 SM의 기업 가치는 뭐 수조 원대 이르잖아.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런 산업으로 좀 만들어 가고 싶기 때문에 정말 좋은 멋진 큰 회사들과의 합병 같은 좀 한 획을 좀 긋고 이 업계를 계속 좀 수준을 높여가는 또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. 나는 이제 뭐 창업을 할 때도 그렇고 사업을 할 때도 그렇고 좀 약간 좀 세상의 정답에 좀 구애받는 걸 되게 싫어해. 남들이 A라고 얘기할 때 난 좀 내가 진짜 A라고 생각하는지 되게 중시 여기는데, 그걸 좀 나는 나만의 이제 진리를 찾는다라고 표현을 하고, 근데 그때 느끼는 감정은 자유로움이야. 자유. 난 자유를 되게 중시 여겨. 그러니까 무엇이든 날 속박하게 되면은 그 일을 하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, 그럼 나를 자유롭게 만드는 그 감정을 일으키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그걸 하게 되면 정말 매일매일 힘들어. 나 어제도 4시에 잤어. 근데 자유로워. <laughs> 왜냐면 내가 선택한 거잖아. 근데 누가 날 못 자게 막 고문했으면 너무 힘들었겠지. 그래서 자유가 날 부르고 있는 방향이 어디냐를 보고 그 냄새를 맡으면서 좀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. 그러면 아마 우리가 파이어족 뭐 이런 표현에서 나오는 경제적 자유의 진짜 의미가 뭔지를 알게 될 거야. 자유를 쟁취하는 그날까지 화이팅!